느낌이 쭉 묵직하게 느껴지면 무조건 챔질 한번 가볍게 해보세요. 이렇게 히트!
민도리TV 파이팅!
아, 일 등으로 왔네, 일 등. 어, 좋다. 타실 때는 천천히.
그래갖고 손님들 빨리빨리 청산하세요. 그거 조심하세요. 미끄럽습니다. 그래 내려놓고 받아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선장님.
안녕하세요.
아, 어제 그 오십 마리 정도 나온 거 보고 오늘 왔거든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 삼십 마리만 잡으랍니다.
에?
삼십 마리만.
왜 좋을 때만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저 오늘 미션이 또 두 마리 이상 잡으려고 하거든요.
두 마리 이상에 잡겠죠.
그쵸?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어, 힘을 주시네요.
네.
오늘 포인트 선정 잘 좀 해주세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파이팅 해주세요.
네, 파이팅!
가방 주세요. 자, 조심히 타, 조심히 해, 여기.
무섭게 생겼네.
예.
아니, 아니,
자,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어, 뛰면 안 되지. <laughs> 뛰면 안 돼. 자, 여태까지 저에게 꽝을 안 치게 해준 고마운 애기입니다. 삐에로 에기의 진심수평. 한번 오늘도 장착해 보겠습니다. 이게 만든 채비입니다. 이렇게 단차가 아주 짧죠? 예, 삐에로 에기의 십육 호 뽕도 요 채비예요. 어제 좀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 과연 어떤 효과를 보일지 궁금하네요. 무창포에서 제일 먼저 일 등으로 지금 출항하고 있습니다. 왠지 기분 좋네요. 오늘 두 마리 이상 꼭 잡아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용왕님, 민돌이 왔어요. 아시죠? 자, 초승달. 안녕하세요. 민도리TV 인사 올립니다. 오늘 또 무창포 갑오징어 잡으려고 아폴로 탔는데요. 어제 오십 마리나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오늘 또 왔는데요. 오늘 목표 제 미션입니다. 두 마리 이상 꼭 잡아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와, 못 잡으면 이거 창피한 건데. 용왕님, 민돌이 왔어요. 아시죠? 파이팅! 주관기로 주광. 좋아.
챔질이 너무 세요, 세. 예? 금방 챙긴 분 챔질이 너무 세. 약하게 해야지. 천천히 쭉 뽑아 올려야지.
이야, 나온다. 히트! 역시 말 들어야 돼요. 야광으로 해라 했어가지고 야광 썼습니다.
헤, 매팅에 따라왔어. 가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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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무.
자, 어허. 자, 단차 전 완전히 일자예요. 없어, 단차도 없어. 자, 그냥 쭈꾸미 채비 같은 운영을 했습니다. 제가 만든 채비.
구독자 여러분, 민도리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자, 역시 수평에기 끝내주네. 진심수평 야광색으로 잡았습니다. 좋아요. 자, 이번 잡은 갑오징어는요, 바닥에서 살짝 움직이다가 갑자기 밑걸림처럼 왔어요. 뚜둑뚝 이런 식으로 챔질하니 갑오징어네요. 좋아요. 용왕님 이제 감사합니다. 이제 두 마리 이상만 잡게 해주세요. 자, 바닥에서 살짝 띄운 상태에서 가끔씩 액션, 그 다음에 또 멈춰주고 살짝 움직이다가 바닥 체크하면서 항상 띄운다 생각하면서 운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지금도 입질한 것 같았는데 아님 말고 살짝 또 움직여주고 기다려주고. 물어라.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이십육 분. 예, 해가 슬슬 비추고 있네요. 크, 멋있다. 음, 사무장님 말씀이 야광을 쓰라고 해가지고 저 야광을 써봤는데, 아, 역시 먹혀줍니다. 말 잘 들어야 돼요. 자, 살짝 살짝 움직이다가 느낌이 쭉 묵직하게 느껴지면 무조건 챔질 한번 가볍게 해보세요. 이렇게 히트!
아, 크다. 와, 야, 이 진짜 크네, 이거. 와, 엄청 큰 사이즈, 신발짝 거의 사이즈입니다. 좋아요. 진심. 일단 제가 목표한 마리수 두 마리 이상은 잡았고, 어? 이씨! 아, 먹물 쌌어. 아, 일단 두 마리 이상 잡았고요. 더욱더 멋진 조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던져볼게요. 아, 저기도 히트! 여기 히트! 어, 사이즈 끝내줍니다. 아, 오늘도 날인가요? 어제 오십 마리 나왔다는데 오늘 육십 마리 이상. 어, 히트 여기도! 와, 저기도 히트! 난리 났습니다, 지금. 와, 여기도 히트! 여기! 여기도 히트! 여기, 여기! 자, 아, 멋지. 오, 사이즈! 우와. 어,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좋다. 후후. 아, 일부러 먹물튀기 이거예요? <laughs> 히트! 끝에! 와! 바쁘다, 바빠! 또 히트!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와, 정신 없어요, 정신. 이야, 이거 뭔가요, 이거 오늘. 정신 없었어요. <laughs> 야, 이래야지. 그래야지 할 맛이 나지.
어? 감사합니다. 아, 따뜻한 커피. 아, 커피 한 잔의 여유. 크, 좋아요. 간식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이곳은 소금섬 아니죠. 갈매기 똥섬이에요. <laughs> 여기서 나오는지 열심히 집중해 보겠습니다.
아, 이 쭈꾸미 잡을 때는 안 나와서 얘를 먹더만 요새 쭈꾸미가 잘 나오네.
<laughs>
야, 왔다, 히트.
쭈꾸미, 또 쭈꾸미, 예트, 쭈꾸미, 갑오징어인가? 아니야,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미치겠다. 전부 다 쭈꾸미만 나오네.
자, 쭈꾸미 잡으면 안 되잖아요.
방생해야지.
예, 그게 다 앞에다가. <laughs> 저 잡는 거 아니에요. 무창포 바로 해수욕장 바로 앞에다가 제가 벨리 보팅 하기 때문에 <laughs> 거기다 두, 놔둘 거예요. 이트! 쭈꾸미, 쭈꾸미,
왔어?
쭈꾸미 같아요.
아, 또 맥빠지게 하네.
쭈꾸미.
또 맥빠지게 해. 아, 미치겠다.
어, 나이스. 어, 경적을 깼네. 나이스. 축하드리겠습니다. 히트.
아, 역시 희망의 포인트네요. 와, 크다.
가보, 가보, 가보.
어허.
어, 크다, 와.
와, 크다. 신발짝이다. <laughs> 우와. 이건 대왕인데, 대왕? 우와. 야, 진심 수평에기 끝내주네.
어저께도 그,
이야, 신발짝 이런 거죠? 에헤. 어, 나쁜 놈의. 우와, 진짜 크다. 꽉 차네, 꽉 차. 자, 오모, 채비는 오모리그 채비고요. 네, 뽕돌은 십사, 네, 십사 호. 에기는 진심 수평에기, 야광. 야광입니다, 야광. 진심은 사랑입니다. 히트! 아, 나와주네요. 오랜만에 나와줍니다. 아, 좋다. 축하하겠습니다. 아, 무창포 앞에 해수욕장 앞입니다. 예, 벨리로 쭈꾸미 잡는 곳이죠. 갑오징어랑. 여기 쭈꾸미 놔줘야 되는데, 여기서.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방류. 제가 낚시하는 데에서, 제가 낚시하는 곳입니다. 여기, 여기 방류. 오케이. 이제 벨리할 때 좀 많이 잡는다.
아, 이놈 크다, 크다.
되게 크죠? 이야, 삼땡을 만들어 주시네. 이야, 아, 축하하겠습니다. 저기도, 아, 미니미 <laughs> 나오기 시작하네. 이야, 서른네 마리.
히트! 선장님! 선장님!
아무리 바꿔.
선장님!
물좀 담배는, 물좀 담배는 물고 와야지.
아, 선장님 왜 이렇게 늦게 와요?
담배 피우고 피워야지.
<laughs> 불렀잖아요.
딱 내가 손목에 배 끌린다고 배 끌린다고 딱 물어보네.
아, 나와주네요. 자, 네 마리. 야, 드디어 나와줍니다. 네 마리 두 배로 잡았어요. 계속해서 진심수평 야광색으로 잡았습니다. 좋아요, 좋아. 히트! 오케이. 아, 또 나와주기 시작합니다. 아, 축하하겠습니다. 일곱 마리, 여덟 마리. 히트! 오, 좋아, 좋아. 히트! 이야, 계속 나옵니다. 이야. 민도리TV 여기서 마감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 마리수 두 마리, 두 배로 네 마리를 잡았습니다. 아, 용왕님께 정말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아쉽죠? 여기서 영상 마감 짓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리인데 푸짐하네. 그 사이즈가 좋았어.
빅사이즈.
응. 쌈은 갈리기 당한다, 너 금방.
선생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오늘.
어휴, 그러세요?
네.
아, 저도 기분 좋습니다. 두 배 잡아가지고 평상시. <laughs>
아니, 오늘 방금에는 그래도 많이 나왔잖아요.
예, 다 선장님의 포인트 선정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포인트 선정이 잘 됐어요, 오늘.
예, 제대로 된 포인트 선정이 갑오징어를 많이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네.
어제도 무창포에서 우리가 선방하고 오늘도 우리 배가 선방했습니다.